도원이한텐 차마 얘기할 수 없었어. 난 욕심이 많거든. 도원이와 함께 아이돌이 되자는 꿈을 이루고 싶기도 하고, 내가 배울 수 있는 건 다 배워두고 싶기도 해.
각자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면 되잖아. 왜 꼭 도원이와 함께여야 하는 거야?
도원이는 어릴 때부터 몸이 약해서 항상 누워만 있었어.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회복이 된 이후에도 무기력증은 여전해서 언제나 멍해 있었지. 난 그걸 두고 보기 힘들었던 것 같아. 내 동생이잖아?
하지만 이 학교에 온 건...
그래, 우리 둘 다 아이돌이 되고 싶어서지. 난 도원이가 불러주는 노래를 좋아했고, 그런 도원이와 함께 노래할 땐 나도 즐거웠거든. <laughs> 그래서 내가 이 학교 지원하자고 했어. 내가 함께 해줄 테니까.
난 이해할 수 없어. 자기 인생은 자기 스스로 찾아가야지.
맞는 말이야. 그리고 너무 이상적인 말이고. 내가 없다면 도원이는 또 제자리에 멈춰 서 있기만 할 거야.
궁금한 게 있어. 도원이는 정말로 아이돌이 되고 싶은 거야?
내가 있는 어디라도 멋진 wow wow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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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멋진, 누가 누가 더 빛나는지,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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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높이, 누가 누가 더 높이 날지.
의외네. 연습하러 올 줄 몰랐는데.
<clears throat> 축제까지 얼마 안 남았잖아. 하기로 한 건 해야지. 너야말로 의외다? 나 탈주할까봐 달달 볶을 줄 알았는데.
내가 그럴 필요가 있어?
왜? 가원이만 있으면 되니까?
그런 말은 섭섭해. 난 우리 팀이 마음에 들어. 가온이는 앞에서 끌어주고 도원이 넌 뒤에서 밀어주는 느낌이라. 내가 다쳐서 연습을 못하고 있을 때도 너희가 불안하지 않게 해줬어. 그래서 괜찮은 거야. 우리가 한 팀이기 때문에.
<laughs> 그건 고맙네. 하지만 이 팀도 축제 무대가 마지막이겠지.
가원인 떠날 테고, 그럼 너도 날 필요로 하지 않을 테니까.
뭐?
가원이가 처음부터 함께 축제 나가자는 네 말을 들어줬다면 나한텐 기회조차 없었겠지. 안 그래? 난 애초에 가원이를 꼬시기 위한 도구였잖아.
너 정말 바보구나. 왜 그렇게 스스로를 괴롭히는 거야? 그런 식으로 말하면 기분이 좋아져? 언제까지 유가원 동생으로 살 거야? 넌 그냥 유도원이야.
나도, 나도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야! 내 의지만으로 행동할 수가 없어. 내가 원하는 대로 몸이 움직여주질 않아. 남들은 자연스럽게 해내는 것들이 나한텐 너무 어려운 일이라고.
나는 있잖아. 완벽함에 집착했었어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말을 아무리 들어도 내 마음속에선 멋대로 완벽을 꿈꾸고 그것 때문에 괴로웠어. 그래도 난 그 생각을 떨쳐내려고 노력할 거야. 남들보다 몇 배는 더 노력할 거야. 왜냐면 난 아이돌이 되고 싶으니까. 도원이 넌 정말로 아이돌이 되고 싶어?
난
가온이가 원하니까, 가온이가 하자고 하니까. 가온이 의지 말고 네 의지 말이야.
그래. 아이돌이 되고 싶어. 난 아이돌이 될 거야! 하지만
<laughs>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. 각자 어떤 길을 선택하더라도 모두가 너의 길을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.
어디에 있는 거야?
창문가에 멈춰서 있어.
무엇을 하고 있어?
아무것도 하지 않았어.
내 곁으로 와줄래?
지금 가고 있어, 기다려줘.
이야기를 나누자.
좋아, 네가 먼저 들려줘.
어디에 있는 거야?
지금 너의 곁에 서 있어.
무엇을 보고 있어?
그냥 네 모습을 보고 있어.
어디로 가는 거야?
아무데도 가지 않을게. 언제나 네 곁에 있을게.
그때부터 우린 서로를 바라보고 그 뒤로는
언제나 똑같은 이야기.
마음은 정했어?
아직. 축제 후에 말씀드리겠다고 했어. 선생님들께서도 이해해 주셨고.
혹시 나 때문에 망설이는 거야?
어디에 있는 거야?
너의 건너편에 앉아있어.
무엇을 하고 있어?
내게 전할 말을 쓰고 있어.
내 곁으로 와줄래?
하지만 이제는 가야 해.
이야기를 나누자. 그 순간에 서로의 눈이 마주치고 그 뒤로는
슬픔을 삼킨 채 웃었어.
이젠 안녕. 어젯밤 꾸었던 꿈처럼 이젠 안녕.
언제나 똑같은 이야기.
그거라면 괜찮을 것 같아. 우리가 서로 다른 길을 가더라도 더는 외롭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.